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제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오늘 제목은 상속포기한 상속인이 피상속인과 함께 거주해오던 주택에서 계속 거주하면서 월세를 연체하여 그만큼 보증금에서 공제되었다면 상속재산 부정소비일까요? 입니다. 나 채권씨는 2008년 7월 14일 피상속씨에게 7천만 원을 빌려주었고 B씨는 2008년 10월 15일 사망하였습니다. 한편 피상속씨는 주임대씨와 2008년 8월 7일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소재 아파트 102동 1004호에 관하여 임대차 보증금 5천만원, 월차임 130만원, 임대차 기간 2008년 9월 10일부터 2010년 9월 9일까지로 정하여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2008년 9월 10일부터 아내인 배우자씨와 함께 거주하여 왔고, 배씨는 피상속씨가 사망한 후에도 2009년 7월 3일까지 이 아파트에서 계속 거주하였습니다. 이는 임대차 계약 만료일인 2010년 9월 9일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배우자 씨는 2008년 12월부터 주임대씨에게 월세를 지급하지 않았고, 이에 주씨는 2009년 12월 30일 밀린 월세 1,700만원을 임대차 보증금에서 공제하고 나머지 3,300만원을 공탁했습니다. 그 후 배우자 씨는 관할 법원에 상속포기 신고를 하였고 2009년 2월 19일 그 신고를 수리하는 내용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에 나 채권씨는 피상속시의 상속인인 배우자 씨를 상대로 대여금 청구해소를 제기했는데, 그 주요 청구 원인은 피상속씨가 임차한 아파트에서 배우자 씨가 계속 거주하면서 월세를 연체하여 임차 보증금에서 그만큼 공제되도록 한 것은 상속재산의 부정소비에 해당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제1심은 나씨의 청구를 기각했으나 항소심은 배우자 씨가 2009년 1월 9일 피상속시의 재산에 대한 상속포기 신고를 하고서도 그때로부터 6개월가량 차임, 즉 월세를 지급하지 않고 이 아파트에서 거주하여 피상속시의 상속재산인 임차보증금 1,700만원이 공제되도록 하여 그 재산적 가치를 상실시키는 행위를 하였고, 이는 상속재산을 부정소비하는 행위이므로 민법 제1026조 제3호 소정의 단순승인 사유에 해당한다면서 나씨의 청구를 인용하였습니다. 배우자 씨의 상고에 따라 대법원은 상속포기한 상속인이 상속재산을 자신의 고유채무 변제에 사용했다면 이는 상속재산의 부정소비에 해당한다. 그러나 임차인이 사망한 경우 기존의 임대차 계약에 따라 차임 지급 채무는 계속 발생하는 것이고, 상속포기한 상속인은 비록 임차 목적물을 계속 점유 사용하고 있더라도 기존의 임대차 계약상의 권리 의무를 승계하거나 임대인과 사이에 새로운 임대차 관계가 성립된 것이 아니다. 따라서 상속포기한 상속인은 임대인에 대하여 별도의 차임 지급 채무를 부담하게 된다고 볼 수 없다.
이와 같은 경우에 임대인이 임차 보증금에서 연체된 차임을 공제하였다고 하더라도 이는 기존의 임대차 계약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일 뿐 상속인의 점유 사용으로 인한 것이 아니므로 이를 상속재산의 부정소비라고 볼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소심은 배우자씨가 상속포기 신고 후 차임을 지급하지 아니하고 이 아파트에 계속 거주하면서 임차 보증금에서 연체된 차임 상당액이 공제된 것이 상속재산을 부정소비하는 행위라고 보아 배씨의 상속포기는 효력이 없고 배씨가 피상속자의 재산을 단독으로 상속하게 되었다고 판단하였으니 항소심 판결에는 법정 단순 승인에 관한 법률을 오해하여 판결 결과에 영향을 미친 위법이 있다고 하면서 항소심 판결을 파기환송하였습니다. 사례의 경우에는 임대차 기간 만료 전에 임대인이 차임 연체를 이유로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고 연체된 차임을 공제한 후 남은 임차 보증금을 공탁했으므로 임대인과 관계는 별다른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달리 임대차 기간 만료 후 상속 포기한 상속인이 임차 목적물을 계속 점유 사용한다면 임대인은 임차 보증금에서 차임을 공제할 수는 없고 상속 포기한 상속인을 상대로 차임 상당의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